안녕하세요, 유에스입니다. 일 승 한번 해봤으니까 다른 루트를 좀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일단 새로운 거 하나 만들어 봅시다. 쿨감도 괜찮을 것 같고 피흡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 근데 피흡이 유틸성이 있을라나 모르겠네. 탱템도 괜찮을 것 같고, 일단 쿨감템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쿨감템 한번 맞춰봅시다. 공격속도 이십에다가 최대 체력 백이십에 방어력 십오? 이거 나쁘지 않겠는데? 일단은 쿨감 좀 많은 거 위주로 갈게요. 일단 탱부터 가보자. 요거에다가 신발은 요거 요거 씁시다. 어, 방어력 이십이에다가 그냥 조금 더 탱커하게 한번 가보죠. 요거 어차피 탱커한 거니까. 그 다음에 일반 장신구가 일단은 요거. 이러면 일단 삼십오 퍼센트 쿨다운. 요거 한번 써볼까? 최대 체력, 최대 체력 좀 올려볼까? 탱커 플러스 피흡 한번 가볼까? 이게 어차피 공격력도 더 높기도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가 팔 장신구인가요? 기본 공격 시 치유 감소 갈까? 기본 공격 피해 감소 플러스 십일도 나쁘진 않고. 요거 한번 해볼게요. 어, 치유 감소. 아, 이거 미스릴 필요하구나. 아니, 미스릴 구하기 힘들어. 미스릴 안 쓸래. 신발 다른 걸로. 이동속도 좀 높은 거 쓸게요, 한번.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일단 쿨감, 이렇게 가면 일단 쿨감 삼십오 퍼센트에다가 이동속도 좀 올려주고 최대 체력이랑 방어템을 좀 많이 올렸어요. 템 중에 이거 치유 감소 하나 사십 퍼센트 붙고, 약간 되게 잡템인데 이렇게 되면? <laughs> 공격속도 오십에다가 공격력이 너무 낮아. 원래는 쿨, 아니요, 쿨감으로 맞추려고 했는데 뭔가 되게 잡템이 돼버렸어 갑자기. 이게 뭐 하나 애매해 지금 전체적으로. 그렇다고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나쁘지도 않아. 다만 나쁜 점을 고르자면은 요거 공격력이 육십밖에 안 된다는 거. 일단은 뭐 이렇게 한 것보다 해보는 게 낫겠지. 일단 해봅시다 이거. 이번엔 절부터 가야겠네. 어쩔 수 없네. 절 빨리, 아니야, 절은 마지막에 가자. 성당에서 빨리 파밍하고 병원 가서 파밍하고 절 가서 저기 올라가면서 파밍하면서 싹 다 얻어가고 골목길로 올라가면 되겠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껌을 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빵 좀 챙겨가고.
지나칠 뻔했네요. 지나칠 뻔했네요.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설화체 이동 고고.
마침 약품이 필요했는데 잘 되었네요.
오바야.
몸가짐을 신경 쓰게 되네요.
채? 키 업그레이드 가능하다.
쓸만하다. 영 목은 아니네요.
진짜
먼지가 좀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가죽 일단 필요 없지.
한때는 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던 곳이었지만 사람은 없군요.
나왔다. 나왔다.
연쇄 처치 중입니다.
마음이 편하네요.
합쳐줘. 그렇지. 일단 일, 이제 이 코어.
괜찮지 않나요? 이 정도면
여기서 빨리 드디어 나온다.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지나칠 뻔했네요.
다음 금지구역은 연못이랑 양궁장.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코어 나오나?
영 못 봐줄 정도는 아니죠?
코어 나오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그렇지, 다 구했다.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일단 신발부터. 신발 full up. 이제 칼, 칼이랑 팔장식만 나오면 되네.
망가지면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여기 있다. 나이스. 칼 나오겠다 이제. 이랑 음식 좀 필요하고.
망가지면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그렇지! 나왔다. 이제 풀템 나왔다.
빈틈투성이에요.
있어야 돼.
망가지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빈틈투성이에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잠시 집중. 빈틈투성이에요.
아, 근데 확실히 탱크에서 너무 좋다.
잠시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빈틈투성이에요.
일로와.
잠시 집중. 이쪽입니다.
일로와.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단단해서 안 죽어. 슬로우 걸리고.
빈틈투성이에요.
죽어! 이거지! 갖고 오시고, 아이템 갖고 오시고.
저 체크인은 누구한테 부탁해야 하죠?
이길 것 같은데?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응, 안 맞아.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잠시 집중.
와, 진짜 센데?
이쪽입니다. 잠시 집중. 이쪽입니다.
일로와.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빈틈투성이에요. 마지막입니다.
잘 가고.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거고! 이게 바로 궁극기고.
부탁해야 하죠.
강력하다, 강력하다. 딜은 확실히 약하긴 한데 유틸성이 너무 좋으니까 일 대일에서는 진짜 웬만하면 지지는, 질까 지지는 않는다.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 마음이 편하니 편하진 않네요.
세 명 남았죠? 마지막 장소 이쪽으로 잡혔고, 일단 씨씨티비 먹어놓읍시다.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위치를 잘 기억해 두어야겠네요.
아, 제키랑 아야라서 약간 애매하다 이거. 일단은 시비를 걸자. 나 이동속도 빠르거든?
제 검을 받아주세요. 저 체크인은 누구한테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오케이, 여기까지. 이거까지만 하면 돼. 궁극기만 빼주면 돼.
빈틈투성이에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괜찮은 사람은
이겼죠?
잠시 집중해.
성공갱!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거고! 와!
승리했습니다.
이거지, 이거지!
오늘 더 이상 검에 피를 묻힐 일은 없.
치고 빠지기 깔끔했고 탱키하니까 너무 좋다 진짜로. 탱키하니까 그냥 아이템만 나오면은 이기기도 힘든데 지기도 힘들어. 그렇지. 오 킬 일 등. 숙련도 똑같았는데 요 정도면 깔끔했죠. 궁극기도 안 썼는데. 요거지 요거지.